스프링 보안 프레임워크입니다. 스프링 보안 프레임워크는 앞에서 살펴본 보안 요소 중에서 인증과 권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제 지금까지 우리가 스프링 부트로 migration 했던 주문관리 예제 시스템에 스프링 보안 프레임워크를 사용해서 보안을 적용하기로 하겠습니다. 앞에서 우리는 프로젝트에 이와 같이 스프링 보안 Maven 설정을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security config 보안 설정 클래스에 이와 같이 security filter chain 타입의 스프링 bean을 설정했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시작하기로 하겠습니다. filter chain Spring bean은 security filter chain 타입을 반환합니다. 스프링 보안 프레임워크는 servlet 필터를 기반으로 합니다. Servlet 필터는 리소스에 대한 요청과 리소스로부터의 응답을 가로채서 요청과 응답에 대해서 어떤 행위를 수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필터는 요청과 응답을 검사해서 변경시킬 수 있고 또 요청을 거부하거나 다른 URL로 이동 또는 전송할 수도 있습니다. 필터는 가로채기 필터 패턴을 따릅니다. 웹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요청을 처리하기 전과 후에 요청과 응답을 가로채서 조작해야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행위가 계속 처리돼야 할지를 결정할 필요가 있을 수도 있고 들어오고 나가는 데이터를 이후 처리에 적당한 형식으로 바꾸어야 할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처리를 일련의 조건 로직을 통해 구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각 처리 과정에서 유사한 작업을 수행하기 때문에 많은 코드가 중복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가로채기 필터 패턴을 사용합니다. 여기 다이어그램은 가로채기 필터 패턴의 클래스 다이어그램을 보여줍니다. 클라이언트가 필터 관리자에게 요청을 보내면 필터 관리자는 관련된 필터와 함께 필터 체인을 생성하고 관리합니다. 필터 체인은 관련된 필터들의 집합을 구성하고 정렬된 순서대로 필터를 호출합니다. 이 다이어그램은 이러한 과정을 표현한 가로채기 필터 패턴의 시퀀스 다이어그램을 보여줍니다. 필터 관리자는 필터 처리를 관리합니다. 필터들과 함께 필터 체인을 생성을 하고 정확한 순서로 필터를 호출해서 처리를 시작합니다. 필터 체인은 독립적인 필터들의 정렬된 집합입니다. 필터 1과 필터 2, 필터 3는 대상에 매핑되는 개별적인 필터로 필터 체인은 이들 처리를 조율합니다. 여기서 대상은 클라이언트가 요청한 리소스로서 리소스 처리를 담당하는 servlet이 됩니다.
이들 필터 중에 스프링 보안 프레임워크가 제공하는 Delegating Filter Proxy 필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Security Config bean 설정 파일에 Enable Web Security Annotation을 설정하면 스프링 보안 프레임워크는 Delegating Filter Proxy 인터페이스 타입에 Spring Security Filter Chain이라고 하는 이름을 갖는 필터 bean을 자동적으로 생성합니다. Delegating Filter Proxy는 그 자체가 필터 역할을 하기보다는 필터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스프링 bean, 즉 Filter Chain Proxy라고 하는 또 다른 특별한 필터에게 위임합니다. 그리고 Filter Chain Proxy는 스프링 보안 필터 instance를 결정하기 위해서 Security Filter Chain이라고 하는 보안 필터 체인을 사용합니다. 우리의 코드에서 Filter Chain Spring Bean은 바로 이 Security Filter Chain 인터페이스를 구현하는 instance인 것입니다. 우리 구현 코드에서 매개 변수로 전달된 HTTP Security 객체를 통해서 HTTP를 통해서 들어오는 요청에 대해서 Authorize HTTP Request method를 호출하면 보안을 적용합니다. 이 method의 인수에 람다 표현식으로 any request, 즉 모든 요청에 대해서 permit all, 즉 모두 허용하도록 보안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애플리케이션은 전혀 보안이 적용되지 않은 채로 실행됩니다. 이번에는 이 보안 설정을 이와 같이 permit all을 authenticated로 바꾸기로 합니다. 그러면 모든 요청은 보안 인증이 요구됩니다. 그러나 인증할 수 있는 어떤 방법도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이와 같이 애플리케이션은 접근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사용자를 인증하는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은 폼 인증 방식입니다. 사용자는 웹폼에서 사용자 아이디 또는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제출함으로써 자신을 인증합니다. 따라서 이번에는 스프링 보안 프레임워크가 제공하는 가장 기본적인 HTTP Basic 인증을 설정하기로 합니다. 이와 같이 HTTP Security 객체에 HTTP Basic method를 추가로 호출하면 됩니다. 그리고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하면 이와 같이 가장 기본적인 로그인 페이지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스프링 부트 애플리케이션 콘솔에는 이와 같이 보안 암호를 포함한 메시지를 출력합니다. 이제 우리는 사용자 이름이 user이고 비밀번호가 이것인 계정으로 로그인할 수 있게 됩니다. 디폴트 HTTP Basic 인증 방식은 HTTP Authorization 헤더에 이름과 비밀번호를 넣어서 서버에게 보냅니다. 따라서 전혀 보안이 적용되지 않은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보안이 적용되는 폼 인증 방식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HTTP Basic 대신에 이와 같이 폼 로그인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기본 폼 로그인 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에 마찬가지로 제공된 비밀번호를 사용해서 user 계정으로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스프링 보안 프레임워크 안에서 인증관리자는 인증 공급자에게 인증 처리를 요청합니다. 이 그림에서 Provider Manager는 Authentication Manager 인증 관리자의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구현입니다. 그러면 인증 관리자는 인증 공급자를 통해서 사용자 서비스에게 사용자 조회를 요청하고 비밀번호 인코더에게 비밀번호 유효 확인을 요청합니다. 따라서 이번에는 먼저 사용자 서비스를 추가하기로 합니다. 사용자 서비스는 User Details Service 인터페이스 Spring Bean으로 이와 같이 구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In-Memory User Detail Manager 클래스의 instance를 생성하고 이 instance에 User Details 클래스의 instance를 추가합니다. In-Memory User Detail Manager 클래스는 메모리상에서 사용자를 관리하기 때문에 나중에 데이터베이스에 사용자를 관리하는 방식으로 변경해야 하지만 현재로서는 간단하게 스프링 보안 프레임워크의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데 유용합니다. User Details 클래스의 instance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먼저 User 클래스의 with username 정적 method를 호출합니다. 그리고 method chain으로 패스워드와 roles method를 호출해서 각각 비밀번호와 역할을 지정하고 build method로 User Details 클래스의 instance를 생성합니다. 이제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하고 로그인 창에서 user ID와 비밀번호 1234로 로그인하면 이와 같은 에러가 발생합니다. 우리는 앞에서 인증 공급자가 비밀번호 인코더에게 비밀번호 유효 확인을 요청한다고 했는데 바로 이 비밀번호 인코더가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Password Encoder 인터페이스로 구현되는 이와 같은 비밀번호 인코더 스프링 bean을 생성합니다. 이전에는 no password encoder 클래스를 제공했었는데 이제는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돼서 간단하게 password encoder 인터페이스를 구현해서 반환하기로 합니다. 물론 나중에 우리는 제대로 된 비밀번호 인코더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제부터 비밀번호를 인코딩할 때 이 password encoder 스프링 bean이 사용됩니다. 이제 애플리케이션을 다시 실행하고 로그인하면 성공적으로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SSL을 적용해서 HTTPS 프로토콜 사용을 추가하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HTTPS 프로토콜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Application Properties 파일에 서버가 실행되는 포트를 8443으로 변경합니다. 그리고 requires 채널의 모든 요청에 대해서 requires secure method를 호출해서 SSL을 설정합니다. 이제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하면 HTTPS 8443 포트에서 애플리케이션이 실행됩니다. 따라서 이제 HTTPS 프로토콜을 사용해서 8443 포트로 접속할 수 있습니다. 스프링 보안 프레임워크를 사용해서 애플리케이션의 보안을 적용하는 전체 과정을 살펴보았으므로 이제부터는 하나씩 차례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